사랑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합시다. 요한복음 6장 28절, 29절 그리고 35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들이 묻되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하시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아멘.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무려 5,000명을 먹이시고 12광주리를 거두셨죠. 그 사건 후에 예수님께서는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해서 일하라 당부하셨습니다. 그때 유대인들이 예수님께서 질문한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이까? 조금 뜬금없는 질문 같은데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일을 해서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얻고 결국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그런 하나님의 일은 무엇입니까? 하는 그런 질문인 것 같습니다. 여기 하나님의 일이라고 했는데 원문을 보면 단수가 아니라 복수입니다. 하나님의 일들을 해야 한다는 것이죠. 한 가지만이 아니라 할 수만 있다면 많은 일들을 해야 할 것 같다는 것입니다. 율법에 나오는 그 많은 계명들을 힘써 지켜야 구원을 얻을 수 있을 것 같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29절에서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한마디로 잘라 말씀하셨습니다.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랍니다. 더구나 단수로 하나님의 일입니다. 믿는 것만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유일한 일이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죠. 자, 어떻게 믿는 것만으로 다 했다고 할 수 있습니까? 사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을 무언가 일했다고 하기에는 조금 미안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종종 예수를 믿고서도 뭔가 좀 더 해야 할 것 같은 불안감을 느끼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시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다. 35절에서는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내게 오는 자는, 나를 믿는 자는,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며 그 안에 더불어 함께 사는 것만이 영생을 얻는 비결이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세상에서 인간은 얼마나 목마르고 주린지 모릅니다. 늘 먹어도 먹어도 배부르지 않습니다. 마셔도 도무지 시원하지 않습니다. 조금 더 먹고 조금 더 마셔야 시원할 것 같지 않습니까?
만족이 없는 것이 세상입니다. 아니, 인간은 도무지 만족하지 못하는 존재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 것을 생각하면 참 오늘 말씀은 이해하기 쉽지 않습니다. 어떻게 믿는 것만으로 주리지 않고 목마르지 않는단 말입니까? 어떻게 예수님께 가는 것만으로 만족을 얻을 수 있단 말입니까? 그러나 바로 그것이 비결입니다. 참 생명을 얻고 참 기쁨과 만족을 얻는 비결은 우리 예수님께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하며 그 안에 주님과 더불어 함께 살아가는 것이 비결입니다. 오늘도 부귀영화를 쫓던 마음 잠시 내려놓았으면 좋겠습니다. 조금 더 조금 더 하며 안달하던 마음을 내려놓읍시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찾고 예수님을 붙잡고 그 말씀 안에서 하루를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오늘도 약속하신 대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모든 환난 가운데서 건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주님의 은혜와 평강을 맛보는 복된 하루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를 불러주시고 우리와 함께 해주시며 우리를 자녀 삼아주신 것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 안에서 주님과 함께 살아가겠습니다. 성령으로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자 성도 여러분, 오늘도 승리하십시오. 사랑합니다.